알레리아 윈드러너 명예롭게 싸우리라. 자, 비상 비상 들고 가고요. 그리고 보자. 도발을 들고 갈게요. 그리고 용사해지는 거. 일단 제가 낮은 쪽에 하수인이 별로 없어요. 비밀도 없고요. 자, 이거를 들고 가냐 마느냐인데, 자, 뺍시다. 네, 빼죠. 들고 갈 걸 그랬어요. 들고 갈 걸 그랬어요. 예. 자, 신성화는 상당히 잘 나왔어요. 다시 나왔네요. 아무나 빠보. 비상, 비상. 자, 지금 사냥꾼 치고 템포가 상당히 느린 거예요. 지금 상당히. 진짜 상당히 느린 거예요. 1턴, 2턴에 지금 아무것도 안 한 거랑 똑같아요. 지금 영능 하나 쓰고. 저도 영능 하나 쓰고요. 저는 지금, 저도 똑같이 두 턴 쉬었죠. 3턴에 영능 썼고. 자, 그러면 저도 똑같이 이 친구를 박아줍니다. 아니다. 벌목기를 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닭 치고 돌량은 아닌 것 같아요. 치고 돌량은 아닌 것 같고, 개풀. 무조건 맞게 돼 있어요. 이거는. 자, 이거는 무조건 맞게 돼 있어요. 자, 순서대로, 그죠? 예, 제 운이 그래요.
다행히 무기는 이 친구한테 썼죠. 게이득이에요, 게이득. 그죠? 자, 보통 사냥꾼이 사냥꾼의 징표를 하나 들고 다니거든요. 지금 선택지는 한 3개쯤 되는데, 자, 얘를 이걸 죽이고 얘를 내느냐, 아니면 신성화를 쓰고, 신성화 쓸게요 그냥. 자, 지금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최대한 꽉꽉 채워가지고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비밀을 터트려 봅시다. 비밀을 터트려 보죠. 이거 아무래도 이거 전체 딜인 것 같은데 아니네요. 그죠? 그러면 저게 좀 아쉽네. 이거 쓰고요. 자, 다음 턴에 뭐가 나오든 간에 도발 쓸게요. 이제 피가 좀 간당간당해요. 지금 이거 3딜 2딜 맞으면은, 그죠? 3딜 2딜 맞으면은 8딜 들어갔네요. 아, 영능 안 썼어요. 자, 그리고 이거 내고요. 자, 이거 죽여주고요. 자, 이거 죽여주고 영웅 때릴게요. 아, 실수했습니다. 영능 안 썼어요. 아, 이게 은근히 큰데? 사실 하나 더 있는 게. 자, 그죠? 아, 봐요. 있었으면은, 아. 자, 봅시다. 저도 최소한 다음 턴에 킬각을 내야 돼요. 킬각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자, 킬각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일단 지금 5딜 넣을 수 있죠. 일단 넣을게요. 얘는 괜히 굳이 발동시킬 필요 없어요. 그리고 박사붐이냐, 얘에다가 이거냐. 자, 박사붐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얘가 터트렸는 게 전체 2딜 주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터지면은 얘한테 딜이 가죠. 자, 그래서 제 생각에 이걸 뚫을 방법이 침묵밖에 없거든요. 침묵. 자, 지금 침묵이 나오냐 마느냐인데, 그죠? 이거 못 때리죠. 때리다가 뒤질 수가 있어요. 제가 볼 때 전체 2딜입니다. 영웅 때리면은. 자, 영웅 때리면 전체 2딜이에요. 자, 여기서 회복이 제일 좋은데 봅시다. 자, 이 상황에서 회복이 제일 좋은데, 자, 혹시 모르니까 도발을 하나 또 살려줍시다. 도발을 하나 살려줘요. 자, 도발을 살려줍시다. 그리고 봅시다. 일단 하수인 때렸을 때 발동 안 됐어요. 그럼 영웅을 때렸을 때인 것 같은데, 자, 봅시다. 일단 죽고요. 1딜. 자, 영웅 때렸을 때죠. 이겼네요.
대단한 행복한.